고대 그리스와 로마 시대의 사람들은 꿈을 신의 영역이라 생각했다. 그들은 고도의 지적 능력을 지닌 인간만이 꿈을 꿀 수 있는 것으로 믿어왔다. 인간은 모든 영장류 중에서 렘 수면 시간의 비율이 가장 높다. 침팬지 같은 영장류의 경우는 총 수면 시간 중 렘 수면 시간의 비율이 오 퍼센트 정도에 불과하지만 인간은 수면 시간의 이십오 퍼센트를 렘 수면으로 보낸다. 총 수면 시간은 다른 영장류보다 짧은 편이지만 렘 수면의 비율이 높기 때문에 인간만이 극적으로 진화했다고 주장하는 학자들도 있다. 우리가 일상적으로 동물은 동물이고 사람은 사람이라고 생각하여 전혀 다른 생각으로 살아가는 듯이 알고 있지만 그것은 인간의 편견일 수도 있다. 조선시대 삼 대 기인 중 한 명으로 불렸던 단객 정복창은 태어나면서부터 영적으로 아주 뛰어났으며 학문을 배우지 않고도 천문, 지리, 음률, 의학, 수학, 한문 등에 능통했으며 예언은 물론 여러 나라의 언어를 배우지 않고도 자유자재로 구사할 만큼 뛰어난 재주를 지니고 있었다. 또한 짐승의 소리를 모두 알아들었다 한다. 어느 날 잔치집에 갔다가 새소리를 듣고 잔치집의 술이 무덤가에서 거둔 밀로 빚은 것임을 간파했던 유명한 일화도 있다. 동물도 영이 열린 신도세계로 보면 인간과 다름없이 대화를 한다는 것을 짐작할 수 있다. 동물들의 세계에서 대화와 생활영위가 없는 것이 아니라 단지 우리가 그들의 말과 생활을 알지 못하는 것은 아닐까. 우리가 알고 있는 본능, 그 이상의 세계가 동물에게도 있는 것이 아닐까. 쥐가 잠을 잘 때 꿈을 꾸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는 확실한 실험 결과가 제시돼 학계의 관심을 끌고 있다. 엠아이티의 매튜 윌슨 박사팀이 신경외과 전문지 뉴런에 밝힌 실험 결과에 따르면 쥐가 미로를 찾을 때 보인 뇌의 활동이 인간의 꿈과 관련이 있는 수면 단계와 똑같이 반복되는 것으로 나타났다. 기억과 뇌 활동에 관련이 있는 해마회의 전극을 설치해 측정됐다. 쥐가 수면 중에 측정된 뇌의 활동은 미로를 찾을 때 보인 것과 너무 똑같아 꿈속이지만 미로의 어느 부분에 있는지까지 측정할 수 있었던 것으로 보고됐다. 윌슨 박사는 실험실 쥐가 수면 중에 발생한 상황을 기억하는 것이 확실하며 꿈을 꾸는 수면 단계에서 이런 일이 벌어졌다고 밝혔다. 그는 꿈이 주관적인 것이고 동물 실험의 한계 때문에 이번 결과를 동물의 꿈을 증명하는 것으로 확신할 수는 없지만 동물도 인간의 꿈에 가까운 무엇인가를 갖고 있는 것이 확실하다고 지적했다. 윌슨 박사팀의 연구에 관심을 갖고 있는 과학자들은 이번 연구 결과가 수면 중인 동물의 뇌에 관한 자료를 제공하고 수면이 기억을 암호화해 저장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학설을 뒷받침하는 결정적인 의미를 갖는 것으로 평가하고 있다고 뉴욕타임스가 전했다. 학계에서는 수면이 학습과 기억에 중요한 기능을 담당하고 있다는 주장과 그렇지 않다는 주장이 맞서 있다.
윌슨 박사팀의 실험에서는 하루 열두 시간 가량을 수면하는 쥐가 눈동자의 움직임이 빨라지고 뇌의 활동이 왕성해지는 렘 수면에 이십 분마다 빠져들어 이 분 정도 지속되는 것으로 밝혀냈다. 연구팀은 우선 실험실 쥐 네 마리를 미로에 집어넣어 목표 지점의 사분의 삼에 도달하면 초콜릿향을 뿌려 보상을 하고 대뇌의 해마회에 설치된 전극을 통해 뇌의 활동을 기록했으며 수면 중에 측정된 뇌의 활동과 비교하는 방식을 사용했다. 그 결과 수면 중에 이십 회에 걸쳐 미로에서 보인 것과 똑같은 뇌의 활동이 측정됐으며 이 중 십구 회가 렘수면 중에 이뤄진 것으로 나타났다. 미국 하버드 대학의 바렛 박사는 개도 일상적인 꿈을 꿀 가능성이 높다고 말했다. 개들은 보통 잠을 자기 시작한 지 이십 분 정도 지났을 시점부터 꿈을 꾸는 단계에 들어선다고 하며 개들은 주인과 항상 붙어있기 때문에 주인의 얼굴이나 기뻐하는 것 등의 현실에 대한 꿈을 꿀 것이라고 한다. 만약 개가 자면서 다리를 찬다면 달리는 꿈을 꾸는 것일 수도 있다고 말했다. 하지만 이런 연구 결과에 대해서 꿈을 꾸는 동물들이 직접 꿈을 꾸었다라고 말하기 전까지는 꿈에 대한 최종적인 증거라고 보기 어렵다는 시각도 없지 않다.